자, 이번 시간에는 저 에이프로젠 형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프로젠 제약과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, 또 에이프로젠 네, 세 종목이 형제인데 어, 이 종목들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해볼 겁니다. 일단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에이프로젠 제약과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 모두 비슷한 패턴을 좀 이어가고 있고요. 어, 아무래도 이제 기업의 성격상 비슷한 흐름을 좀 이어가는 걸로 보여지고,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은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보다는 에이프로젠 제약이 비교적 어, 양호한 흐름을 더 이어갑니다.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 같은 경우는 오늘 상승폭을 모두 반납을 해버렸거든요. 네, 그리고 이십 퍼센트 상승을 그렸던 거에 비해서 에이프로젠 제약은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었고 또 육 퍼센트 상승을 오늘 이어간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에이프로젠 제약이 대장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런 관점에서 일단 에이프로젠 제약 현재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계단식 하락세, 뭐 사실상 상승 하락 깃발 추세를 좀 이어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속적으로 쭉 밀려왔는데 지금 조금 독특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어떤 현상이냐, 어, 보시면은 계단식 하락 혹은 깃발식 하락세를 이어갈 때 주요한 부분은 전 저점을 현 고점이 터치하는가 라는 부분입니다. 이거에 따라서 이 계단식 하락세의 추세는 얼마든지 turnaround 국면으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기대가 되는데, 지금 보시면 이때, 이때가 저항이었어요. 이게 하단이죠. 하단인데 이거를 터치, 터치하는 수준으로 그냥 밀렸고 결국 돌파 마감은 하지 못했었어요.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는 돌파 마감이 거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시장이 생각보다 더 안 좋으면서 빠져버렸던 부분이고, 근데 어쨌든 주요한 신호가 되겠고, 현 구간을 그럼 놓고, 놓고 봤을 때 전저점이 어디냐? 여기죠. 이 구간인데 지금 보시면 부근에서 주가 계속 놀고 있습니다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시장이, 어, 대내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이때는 지지를 더 받지 못하고 밀리긴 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 많이 빠졌고 더 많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또 지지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차하면 최저점 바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. 그래서 현 구간, 어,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지금 최저가예요. 근데 차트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결국 이 부분에서 항상 turnaround 형성이 됐었거든요. 이때도 이때도 네, 주요 지지 포인트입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과연, 어, 바닥을 잡고 turnaround 할 수 있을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자, 종목명 에이프로젠 되겠습니다. 에이프로젠제약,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 모두 에이프로젠에 귀속됩니다. 시가총액은 일조가 안됩니다. 좀 안타깝지만 시총 일조가 현재 안되고 있고요. 기업의 내용을 보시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약바이오 관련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을 보시면 뉴스, 이데일리 뉴스 픽 헤드라인을 보시면 급성 혈액암 치료용 이중항체 개발에 성공했다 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미래와 꿈을 먹고 사는 기업이죠, 에이프로젠은. 그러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관련 이슈가 나오면 언제든지 급등을 할 수도 있고, 또 미국 현재 에프디에이 승인 공장 인수 추진 이런 소식 등도 강하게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삼자 배정 유증도 한 바가 있었고요. 뭐 공매도 관련 이슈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면서 또 저점 인식과 함께 주가가 현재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이제 대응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? 뭐 바닥을 다지기 위해 다분히 노력 중인 거고, 장기적으로 보면 상승한 쌍바닥세를 형성한 것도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라인을 잡고 좀 대응을 해주시면 좋은데, 그 라인 잡는 게 조금 어려운, 네, 모습이기도 해요. 해서 어, 십 분봉 기준 대응을 좀 추천을 드릴까 하고요. 십 분봉 기준 저희는 삼백이 평 라인 잡습니다. 아, 백팔십이 평 라인인데요. 네, 보라색 라인이죠. 백팔십이 평 라인 잡습니다. 라인이 지지를 지금 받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 돌파 마감한 후에 추세가 현재까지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단기 관점으로는 뭐 슈팅 나오면 차익 후 다시 매도하고 또 저점 매수 이런 전략을 쓰실 수 있겠지만, 장기적으로도 이미 너무 많이 빠져있는, 네, 그런 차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묵직한 대응 방법으로서 십 분봉 백팔십이 평 대응을 추천드리고, 이 보라색 라인 이탈 마감 시 매도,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 보시는 전략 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어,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도 뭐 비슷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는데, 뭐 사실상 둘이 같은 운명체입니다. 해서 에이프로젠 에이치앤지도 에이프로젠 제약이 이탈 없는 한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